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파브르 2세입니다. 예, 원래 오늘 실시간을 했어야 되는 토요일인데요. 제가 너무 피곤하기도 하고요. 일이 많아서 이러다가는 내일 출근 못할 것 같다 생각이 돼서 일단은 실시간을 내일 찍기로 했고요. 오늘 영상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새로 입고된 생물들 간단하게 이제 입고 영상이래. 입고 후에 소개 영상 간단히 올리기 위해서 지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왼쪽에 있는 이제 토케이들은 원래 있던 애들이라서 얘들은 무시하셔도 되고요. 좀 비교하려고 잠깐 데려왔어요. 예, 나머지 여기 있는 애들이 오늘 새로 입고된 생물들입니다. 많이 들어오진 않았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애들은 많이 들어왔어요. 예, 개인적인 취향이라는 거죠. 자, 보시면은 오늘 들어온 애들을 좀 간단한 애들부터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 이 친구들은 자바 옐로운이라고 하는 타란툴라입니다. 지금 뚜껑이 안 열리니까 그냥 보여드릴게요. 어차피 유체예요. 엄청 작아요. 굉장히 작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이 친구들은 다 성장하면은 수컷이 한 10cm, 암컷이 15cm까지 성장하는 종류고요. 한 중형 종류라고 보시면 돼요. 초보자분들이 좀 키우기 쉬운 게 이 친구들이 엄청나게 사납거든요. 이게 왜 좋은 점이냐? 먹이 반응이 엄청나게 좋습니다. 그리고 배회성과 이제 burrow성을 고루 지니고 있는 애들이고 수명은 통상 한 15년까지 살 수 있다고 보면 되고요. 한 10년, 15년이다 이렇게 보시는 게 일반적입니다. 엄청 키우기 쉽고 잘 살아요. 그리고 떡대가 되게 좋아요. 다 자라면은 좀 블랙을 띠고 있고요. 이름답게 자바 옐로우니답게 완전 성체가 되면은 무릎 부분에, 그러니까 다리 일부분에 노란색 무늬가 일부 생기는 종류라 좀 상당히 매력적인 종류입니다. 소량 데려왔고요. 많이 없어요. 한 5마리 데려왔습니다. 자, 그리고 빠질 수 없는 토케이들인데 퍼펙트 테일이 많지 않아서 어쩔 수 없이 좀 2마리만 데려왔어요. 자, 보시면은 이 친구는 일반적인 그냥 토케이인데 좀 색이 상당히 이쁘죠. 이쁘장합니다. 이쁘장하고 좀 말랐어요. 아무래도 좀 야생 개체를 제가 데려온 개체다 보니까 상당히 말랐습니다. 이번은 좀 간단하게 소량만 토케이 데려왔고요. 이번 월 말에 토케이가 상당히 많이 데려올 예정이니까 토케이 기다리신 분들은 좀 준비를 하셨다가 월 말에 구매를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왼쪽에도 일반적인 노멀 토케이가 왔는데 아쉽게도 이 친구는 자, 얼굴 보시면 B급이에요. 예, 상처가 나 있죠? 그래서 이 친구는 상당히 좀 저렴한 가격에 분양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둘 다 퍼펙트 테일입니다. 완벽한 퍼펙트 테일이고 오늘 구충을 시켰고요. 이제 한 며칠, 한 일주일에서 보름 정도까지는 제가 충분히 케어를 한 후에 분양을 결정할 거고요. 그 다음에 제가 시간이 된다면 이 친구들 tame까지 완벽하게 시킬 겁니다. 여기 왼쪽에 있는 식구들도 tame이 어느 정도 된 친구들이에요. 처음에는 이 친구들도 이만했거든요. 제 손 보시면 이만했는데 이제 이 친구들 보세요. 제 손 이만하죠, 이만하죠? 아, 비교 별로 안 될라나? 이 친구는 이제 거의 뭐 성체라고 봐도 될 정도로 사이즈가 짱짱합니다. 20cm가 넘어가는 22, 23 정도가 되는 친구들이고요. 꼬리도 아주 통통해요. 삐쩍 말랐던 애들을 제가 데려와서 살찌워놨습니다. 자, 이 친구들을 이제 끝내고 자, 돼지 만들어 놓을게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항상 찾으시는 이제 예쁜 black king snake가 새로 입고가 됐어요. 자, 보시면은 아주 아주 건강한 친구들입니다. 여기 왼쪽에 보시면 수컷이고요. 얘도 수컷, 암컷, 암컷 이렇게 총 두 쌍이 들어왔습니다. 거의 쌍으로 찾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두 쌍으로 제가 준비를 했고요. 컬러도 아주 좋고 다친 데 없고 먹성 좋고 아주 완벽한 친구들이 들어왔어요. 이 친구들 제가 좀 케어를 한 후에 또 분양을 보낼 예정이니까요. 많이 기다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요즘 아주 귀하죠, 블랙 킹. 자, 그리고 민물거북이들 들어왔습니다. 미국에서 이제 사는 아주 흔한 친구들이죠. 근데 국내에서는 보통 이 포항 같은 경우에는 청거북이라고 보통 많이 부르시던데, 청거북보다는 이제 razorback 그리고 common musk turtle의 시대가 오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Common musk turtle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이런 완전 블랙한 껍데기 그리고 블랙한 다리들 엄청나게 예뻐요. 그리고 razorback 동글동글한데 이 이름 razorback 말 그대로 좀 이렇게 솟은 모양이에요. 자, 보시면은 보세요. 이런 식으로 껍데기가 뾰족하게 솟아있죠. 그리고 헤엄을 엄청나게 잘 칩니다. 이 친구도 헤엄은 잘 치는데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거의 완수생이라 보셔도 돼요. 이 친구들은 물속에 거의 처박혀가지고 노란 애들인데 그게 또 단점으로 작용할 때가 있어요. 이 common musk turtle의 경우에는 물, 예를 들어서 여기 들어있어요. 물 하단에 들어가가지고 여기서 막 걸어다니면서 노는 종류예요. 이 위에서 막 헤엄치고 다니는 애들은 이 razorback이고요. 이 친구들은 좀 뭐랄까 좀 나태해가지고 밑에서 헤엄을 치는 종류이기 때문에 얘네들은 수심을 낮게 하지 마시고 물을 꽤 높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두 마리 다 공통적인 게 있어요. 두 마리 다 공통적으로 이렇게 스팟과 UVB를 합친 등을 설치해 주신 게 좋습니다. 이 친구들은 일광욕을 굉장히 좋아하고요. 육지에 올라오는 걸 은근히 좋아하는 종류예요. 이 두 마리는, 두 종류는 무조건 육지를 설치해 주셔야 되고, 그 중에서도 위에 스팟이나 UVB를 설치해 주시는 게 일광욕에 굉장히 효과가 좋습니다. 그리고 그걸 해주셔야지 이 껍데기가 진균, 그러니까 곰팡이가 펴지지가 않아요. 곰팡이가 안 퍼져야지 껍데기가 굉장히 모양이 예쁘게 자라고요. 단단하게 껍데기가 유지가 됩니다. 이 왼쪽 razorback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껍데기가 단단하고요. 이 친구들은 굉장히 단단한데 작은 사이즈가 들어왔어요. 초점이 안 맞네. 이거 보세요. 와, 엄청 귀엽죠? Common musk turtle. 와, 귀엽습니다. 25,000원에 분양 예정이고요. Razorback은 아마 50,000원에 분양이 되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통통하죠? 엄청 얼굴이 멍청하게 생겼어요. 네, 굉장히 귀엽죠? 자, 그리고 이 두 종류들 빼고 이제 얘는 좀 재미로 데려왔어요. 재미로. 솔직히 제가 좀 키워보려고 데려온 건데 살을 좀 찌워야지 분양이 될 것 같습니다. 살을 좀 찌워야 될 것 같아요. 자, 보시면은 white lip tree frog이라고 하죠? 예, 최대 청개구리 종류 중 하나고요. 자, 제 손바닥이랑 높이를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엄청나게 크죠? 성체급이 들어왔어요. 성체급이 입고가 됐고요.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한 10cm에서 15cm까지 자란다고 보통 알려져 있고요. 15cm까지 자라는 건 암컷입니다, 보통. 이 친구도 사이즈가 좀 큰 게 암컷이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뭐 확실한 건 아니에요. 그리고 뭐 몸에 상처도 그렇게 없고요. 크기도 아주 좋고 단점이 있다면 살이 좀 덜 쪘어요. White tree frog이랑 좀 비교를 하자면 그 친구들이 귀여운 타입이라면 이 친구는 좀 와일드한 타입입니다. 얌전하고 좀 와일드한 타입이란 게 모양이 진짜 청개구리처럼 생겼어요. 예, white tree frog이랑은 좀 다른 와일드한 매력을 지니고 있고요. 귀뚜라미를 좋아하기 때문에 키우실 때는 웜 디시에 이렇게 mealworm을 넣어둔다거나 아니면은 귀뚜라미를 따로 키우셔서 여기 넣어서 부르르 이렇게 부어주셔가지고 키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육장이 좀 커야 돼요. 저는 좀 임시로 좀 여기 넣어놨는데 기왕이면 이거보다는 큰 게 좋아요. 최소 30, 30 큐브고요. 여유가 된다면 45, 45 정도는 해주시는 게 이 친구 키우는 데 도움이 됩니다. 좀 vivarium처럼 예쁘게 꾸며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친구 잠깐 덮어놨고요. 자, 그리고 이 친구는 Java blacktip이라는 centipede 종류입니다. 굉장히 크고요. 다 자라면은 20cm가 넘게 자란 초대형 종류 중 하나예요. 근데 이 친구는 지금 중성체 초 이제 진입을 했어요. 사이즈가 좀 작죠. 다 자라면 좀 커지는 종류고요. Centipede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센 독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리면 엄청나게 아프고요. 사람 구실을 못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키우실 때는 반드시 높은 통이라던가 뚜껑을 반드시 닫고 키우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먹이 반응을 주기 위해서, 보기 위해서 잠깐 이렇게 해놨고요. 물그릇은 반드시 있어야 되고 물이 항상 많이 있어야 돼요. 깨끗한 물 주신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여기 mealworm 한 마리 잡아다가 먹이 반응 좀 보겠습니다. 바로 먹으려나? 예. 오오호, 깜짝아. 와, 얘 나오면 저 박살 납니다. 먹이 찾고 있네요 지금. 와, 깜짝아. 먹이를 좀 더 가까이 또 볼게요. 자, 과연. 와, 먹이 반응 끝내주네. 되게 얌전하게 먹네. 예. Giant centipede 중에서는 굉장히 좀 순하다고 알려져 있고요. 그렇다고 핸들링을 하시면 안 됩니다. 이번에 들어온 녀석은 뭐 다리, 뭐 저기 더듬이, 뭐 어디 뭐 떼진데 상처 하나 없고요. 완벽한 개체입니다. 준성체급이고요. 사이즈를 따지자면 한 11cm쯤으로 보입니다. 11cm 정도. 자, 이 친구 밥 열심히 먹고 있으니까 뚜껑을 몰래 닫을게요. 나오면은 전 퇴근 못합니다, 오늘. 자, 이렇게 끝난 건 아니고요. 오늘의 메인은 따로 있어요. 자, 메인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메인은 여기 Hypo mucosus죠. Hypo mucosus. 이름 뭐더라? Hypo Oriental rat snake. 예, 말 그대로 mucosus입니다. Mucosus. Mucosus, mucosa라고도 알려져 있죠. 자, 이 친구 보시면은 아쉽게도 이쪽에 좀 상처가 있고, 얼굴 끝쪽에는 아무래도 WC 개체다 보니까 이렇게 약간 빨갛게 물든 부분이 있죠. 좀 머리를 박아서 그래요, 여기저기. 어쩔 수 없습니다. 좀 와일드 개체들이 처음에 입고된 과정에서 여기저기 부딪힌 과정은 자주 생긴 과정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굉장히 사나워요. 이 친구는 tame이 정말 빠르게 된다고 유명한 종류이긴 한데요. 일단은 사납습니다. 무코서스 자체가 원래 가격대가 한 25만원 선으로 좀 저렴한 편인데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hypo예요. Hypo 타입이라서 색이 어둡지는 않고 굉장히 이렇게 밝은 색을 띠고 있습니다. 색이 엄청 진하고 예뻐요. 근데 굉장히 사나워서 저를 벌써 3번인가 물었어요. 저 보세요. 저게 저 녀석 핀지 제 핀지 이제 모르겠어요. 정말 많이 물렸습니다 오늘. 와, 이 친구는 온욕을 이제 시켜줬고요. 주기적인 온욕을 통해서 혹시나 있을 마이트 같은 거 지금 피부에 보이려나? 예, 혹시 있을 마이트 같은 거, 진드기죠. 마이트 진드기예요. 그것들을 제거할 예정이고요. 얘 사이즈는 아까 제가 꺼내서 재봤는데 한 저보다 크더라고요. 한 170 정도 되지 않을까 싶네요. 수명 같은 경우에는 15년 정도로 통상 알려져 있습니다. 굉장히 오래 사는 종류죠. 그리고 가난한 자의 인디고라고 보통 알려져 있는 무코서스에 속해 있습니다. 굉장히 이쁘고요. 찾아보니까 알비노 계열도 있더라고요. 알비노 눈이 좀 빨갛기도 하고요. 색이 엄청 이뻐요. 자, 제가 여러분들 그래도 이 영상을 보실 거기 때문에 용기를 내서 문 잠깐만 열어볼게요. 아, 안되겠다. 입 벌린 거 봐. 물 것 같아요. 이 친구 엄청나게 잘 물어요. 안되겠어요. 이 친구가 다칠까봐. 이 친구가 다칠까봐 안 되고요. 이 친구는 tame 과정 그리고 케어 과정을 다 거쳐서 한 두 달 정도 후에 분양이 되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제가 못해도 최소 한 달 동안은 제가 직접 키우면서 이 케어를 할 예정이에요. 바로 분양할 생각은 절대 없습니다. 눈도 엄청 멋있죠? 이렇게 생겼어요. 와, 항상 화가 나 있는 친구. 자, 일단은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를 보시려면 매장에 오시면 되고요. 볼파이톤 계열들도 제가 차후에 시간이 되면은 많이 데려올 예정이니까요. 다음 영상 기대해주세요. 자, 그러면 내일 또 영상으로 만나요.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 끝.